그만해!
너흰 뭐야? 먼지 폭탄으로 돌려주지. 아차!
안 됩니다! 티렉스 스윙!
이 녀석들!
티렉스 미사일!
아직 끝나지 않았다!
일어나!
멈춰!
지독한 먼지 맛을 보여주마.
최악의 먼지 폭탄이야. 타르보스톰이 조종되질 않아.
복구 시스템을 가동할게.
타르보스톰, 조금만 더 버텨줘!
조금만 더!
조금만 더!
됐어. 시스템 복구 완료.
어떻게 된 거지? 최강의 매연으로 끝을 내주겠다. 슈퍼 매연 가스!
녀석의 공격을 스톰 브레스로 대응한다!
발사!
스톰 브레스 발사!
최강무적 슈퍼.